안녕하세요, 샤파입니다. 오늘은 등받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선물 받은 등받이인데요. 사이즈가 꽤 큽니다. 약간 저렴하고 가장 실용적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등받이 자체가 지금 아주 간, 간단하게 만들어져 있고, 보기에는 약간 마감 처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괜찮은데, 아마 좋은 거를 좀 비싼 걸 쓰시면은 괜찮겠죠. 근데 지금 그냥 등받이 간단한 거 그냥 사셔도 솔직히 충분합니다. 왜냐면은 이 뒤쪽에는 이제 의자랑 연결되는, 연결시키는 밴드가 있고요. 이거는 이제 쿠션감 주기 위해서 제가 볼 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대었을 때 이제 허리가 이렇게 대면 이렇게 쿠션을 주고, 양끝 옆으로 대어도 이게 오므러지기 때문에 약간 감싸집니다. 그래서 이 뒤에 쿠션이 많이 늘어나는데 이게 덜 늘어나고, 이 부분으로 이제 의자에다가 뒤에다 씌우는 겁니다. 그래서 앉았을 때 이제 써보시면은 좋은데, 제가 이걸 한번은 받아서 바로 이제 개봉기를 찍으려다가 이제 리뷰를 찍는 건데, 이게 받았을 때 이게 제가 한번 착용을 해봤어요. 근데 해봤을 때 그 제일 처음에 앉았을 때는 아, 좀 편안하다라는 느낌, 아 뭐가 뒤에 뭐가 있고 받쳐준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오래 앉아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허리가 안 좋거나 목이 뻐근하거나 뭐 그럴, 그랬었는데, 이 등받이를 사용하고 나서는 뒤에 이제 허리가 덜 아파요. 지 실제로 의자가 완전 새 거는 이제 뒤에서 완전 받쳐주지 않습니까? 뒤에서 바로 받쳐주는데, 새 거가 아니고 의자 이제 쓰시던 거나 아니면은 원래 기존에 사용하시던 의자의 뒷부분에는 이제 의자가 점점 이렇게 앉아 있으면 뒷부분이 점점 이렇게 누워요.
점점 저에게 이제 사람이 앉다 보면 이제 눕고 일하다 보면 의자가 점점 뒤로 눕습니다. 이제 밑에 고정해주는 그 부분이 조금 애매하게 바뀌는데, 그때 이 등받이 제품을 쓰시는 겁니다. 이 등받이 제품 자체가 처음에 이제 썼을 때는 잘 몰라요. 그리고 어 뭐 이게 되나? 약간 등바 이, 이, 이 등받이가 되나? 이게 뭐 어떤 역할을 주나? 이런 거는 제가 근 한 하루 이틀을 써봤습니다, 이거를. 근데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허리에. 이게 등받이를 하게 되면 일단은 척추가 바로 돼서 이제 바로 앉아집니다. 원래 약간 꾸부정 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하실 때도 이렇게 앞으로 이제 숙여지거나, 앞으로 이렇게 숙여지거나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좀 약간 한쪽으로 기울인다 해야 되나? 한쪽으로 이제 펜을 잡으면 이제 한쪽으로 기울이게 되죠. 이제 그런 것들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등받이가. 그럼 제가 한번 의자에다가 한번 씌워 보겠습니다. 어떻게 씌우는지. 의자를 제가 위로 들, 들 순 없고, 의자를 들 순 없고, 제가 의자를 한번 비춰가지고 제가 이제 카메라를 떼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등받이가, 이게 이제 제가 쓰는 의자입니다. 사무실 의자인데 제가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뒤쪽에 아까 그 긴 고무를 이제 연결하는 겁니다. 의자 뒤에 이렇게 뒤쪽에만 씌워서 눌러주시면은 이게 다 돼요. 딱 맞습니다. 제가 깔아놓은 게 이게 방석인데, 방석 한번 제거, 제거를 해도 되겠죠. 이게 약간 검은색이라서 잘 안 보이네. 이런 식으로 이제 착용이 되는 겁니다. 이제 이쪽에서 이제 의자, 의자 앉으시면은 보통 여기에 이렇게 뒤로 눌러지죠. 근데 이, 이 눌러지면서 양쪽 옆에는 쪼아주고, 그리고 이 뒤에 있는 이 고무가, 이 고무가 살짝 앞으로 밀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리가 바로 잡혀요. 이 부분에 허리가 다 닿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고무가 약간 옆으로도 움직일 수 있게끔도 다 되어 있거든요. 이 생각보다 이 뒤에 고무가 많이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의자 뭐 크, 크거나 뭐 이런 것들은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방석에 앉고 이 의, 처음 착용했을 때는 별로 이렇게 크게 와닿진 않지만 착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한 시간, 두 시간이 지나면 확실히 다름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 등받이 가격대는 정말 얼마 안 하고요. 근데 대신에 비싼 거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쓰시면은 좋긴 한데, 제가 볼 때는 그냥 간단하게 사서 쓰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선물을 받았고요. 생각보다 아주 괜찮은 제품입니다. 보기에 조금 뭔가 처음에 봤을 때 좀 저렴해 보이기도 하지만은 사용했을 때는 완전 진가를 발휘하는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지금 부모님이 부르시네요. 잠시만요. 이, 이상으로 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